장예원의 씨네타운. 도저히 이해가 안 돼. 좋아하는 걸 관두는 건 어떤 거야? 영화 사랑이 뭘까의 테루코는 짝사랑을 하고 있어요. 아닌 걸 알면서도 마음을 접지 못하죠. 사랑이 뭘까? 얼핏 주관식 문제 같지만 사실은 오엑스 문제가 아닐까 싶어요. 길게 붙잡고 고민해봐야 X가 답이면 그건 틀린 거 아닌가요? 여기는 씨네타운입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팔일 월요일 장예원의 씨네타운 시작했습니다. 간혁진 씨, 좋아하는 걸 관두는 기분은 맛있는 걸 한 입 먹었는데 그 맛을 잊으려 하는 거랄까요? 이승철 씨, 오래 고민하는 건 시간을 늦출 뿐입니다. 여러분, 고민하지 말고 지르세요. 고민은 택배가 늦게 오게 하는 원인입니다. 그렇죠. 고민하는 건 시간을 늦출 뿐이죠. 음, 사랑이 뭘까? 모든 게 애매한 짝사랑의 끝판왕 로맨스입니다. 남자와 여자가 결혼식 피로연에서 처음으로 만나는데요. 여자는 신부 친구도 아니고 친구의 친구인데 같이 밥 먹은 적이 있는 사이라서 거기 있었던 거고요. 남자도 비슷한 처지로 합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둘 사이에 뭔가가 시작될 때 여자가 얘기합니다. 이십 대 후반의 연애는 좋아해, 사귀자라는 말로 시작되지 않고 어찌어찌 하다가 맺어지는 경우가 많지 않을까라고요. 어, 애매하죠. 어찌어찌 하다가 매너, 맺어지는 거. 연애의 가장 큰 적은 애매함 아니겠어요? 확실하고 분명하게. 모든 게 뭐 다 그럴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사랑만큼은 그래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뭐 제가 뭘 안다고. <laughs> 말해놓고 부끄럽네. 음, 뭐, 음, 되게 박사처럼 얘기하는데. 자, 오늘은 월요일 새 코너 시작하는 날입니다. 엉준 씨와 새롭게 시작하는 무비 배틀 이십일 세기 폭씨네 대 월추 뒤준이. 귀엽죠? 그 코너명. 맞춤형 추천 영화 대결 코너입니다. 여러분이 이런 상황에 어떤 영화 보면 좋을까요? 라고 사연을 보내주시면 거기에 딱 맞는 영화를 각자 가져와서 내 영화가 더 좋다고 <laughs> 우기는 그런 시간입니다. 승자는 또 씨네타운 가족들의 투표로 결정되니까요. 많이 참여해 주시고 이 시간에 영화 추천받고 싶은 분들도 사연 남겨주세요. 영화가 필요한 상황, 내가 뭐 이런 걸 겪었는데 어떤 영화 보면 좋을까요? 이런 거거든요. 샵 일공칠칠 단문 오십 원 그리고 고릴라로 지금 보내주시면 됩니다. 독특하고 재미있는 상황일수록 환영하고요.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는 씨네타운 또 선물로 <laughs> 보답하도록 할게요.
장예원의 씨네타운, 이 시간은 이카운트 이알피, 현대오일뱅크, 농협은행, 힐스테이트 청량리역, 힐스테이트 하버하우스, 덕은 리버워크, 올바른 소파 자코모, 메르세데스 벤츠 코리아, 팽수의 샤프란 아우라, 명륜 진사갈비, 지벤세이프티, 공무원도 자격증도 에듀윌, 이부자리, 오로나민C, 신광교 제일풍경채, 원할머니 보쌈족발, 삼성화재 다이렉트, 디엠씨 스타비즈 향동, 메리츠화재, 에이치엘사이언스와 함께합니다. 신 속에 숨은 퀴즈, 신의 퀴즈. 이번 주 신의 퀴즈는 지난주 열린 백상예술대상 수상작 모음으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함께 볼 영화는 남자 최우수 연기상을 수상한 배우 이병헌 주연의 영화 남산의 부장들입니다. 전 중앙정보부장 박용각이 박통의 비리를 폭로하는 회고록을 출간하기로 하면서 이를 막기 위한 박통의 최측근 다툼이 시작되는데요. 친구인 박용각을 암살했지만 이미 박통에게 버려졌다는 사실을 알게 된 김규평은 거사를 계획하죠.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 밤 궁정동에서 열린 박통과 측근들의 술자리에 김규평은 권총을 챙겨들고 뒤늦게 합류합니다. 바로 그 장면, 신의 퀴즈. 김규평은 죽은 박용각을 위해 술을 마시면서 뭘 할까요? 샵 일공칠칠, 단문 오십 원, 고릴라로 정답과 재밌는 오답 남겨주세요.
이 자리에 없는 박 부장을 위하여. 왜 다들 음복 모르십니까? 이렇게 마시면서 귀신과 한 몸이 되는 거예요. 박 부장과 우리가 원래 한 몸 아니었습니까?
죽고 싶냐?
이딴 버러지 같은 새끼 옆에 두고 정치를 하시니까 나라가 이 모양 이 꼴 아닙니까? 각하 하야하십시오.
이 새끼가.
가만있어!
우리 신의 퀴즈, 김규평은 죽은 박용각을 위해 술을 마시면서 뭘 할까요? 사사구구 님 파도 타기요. 구공육삼 님 술을 먹으면서 눈치게임. 강일구 씨, 박 부장님 첫 샷은 원샷이겠죠? 공구공오 님, 아, 바니바니 당근당근 게임이요. 이거 아시죠? 어미섭 씨는 남산깡, 삼팔이오 님 막춤추기, 그리고 김영대 씨는 폭탄 좀 알아야죠. 황금 비율로. 정답은 다 아니었습니다. 음복이었어요. 구공공육 님, 음복이 죄는 아니잖아. 이거는 뭐 이런 명대사는 어디에 이렇게 껴맞춰도 다 잘 어울리네요, 진짜. 혜령 씨, 정답은 술을 마신다. 그리고 조혜림 씨도 정답 음복이요. 어, 양복의 반대말이라고 본인이 말하고 본인이 웃는 문자. 오답자 그리고 정답자 가운데 추첨을 통해서 선물 보내드릴게요. 당첨자 명단은 씨네타운 선곡표 하단을 참고해 주세요.
이번 주 문화 선물도 알려드립니다. 영화 사라진 시간 예매권, 영화 야구소녀 예매권, 영화 바다로 가자 예매권, 연극 뷰티풀 라이프 초대권 드릴게요. 이것도 홈페이지 들어와서 신청해 주세요. 아, 오늘도 출근하는데 덥더라고요. 어, 보는 라디오 보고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머리를 거의 뭐 라디오에서 처음 묶은 것 같은데요. 너무 더워서 이제는 좀 풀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어, 샵 일공칠칠 단문 오십 원 그리고 고릴라 열려 있습니다. 뭐 집에서 파티 기분 느끼고 싶을 때 아니면 뭐 친구와 싸웠을 때 등등 어떠한 상황에서 어떤 영화를 보면 좋을지 모르겠다면 어, 상황을 한 가지 정해서 보내주시면 저와 또 엉준 씨가 추천해 드릴게요. 장예원의 씨네타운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은정 씨, 엄마를 위해서 양파즙 구매했습니다. 여름이라 힘들 테니까 기운 내시라고 산 건데요. 스리슬쩍 구매했어요. 엄마 건강하세요. 진짜 그냥 부모님들은 뭐 사줄까요? 뭐 필요한 거 있어요? 하면 다 없다고 하시잖아요. 그냥 말하지 않고 이렇게 은정 씨처럼 스리슬쩍 구매하는 게 답인 것 같아요. 막상 사서 선물해 드리면 너무 좋아하시면서 물어보면 어차피 대답 안 하시니까 잘하셨네요. 샵 일공칠칠 단문 오십 원 그리고 고릴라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음, 노래 한 곡 듣고 올까요? 니모를 찾아서의 Beyond the Sea 듣고요. 엉준 씨와 함께 돌아올게요.
무비 배틀
이십일 세기 폭신에 대
월추 디즈니.
어, 멋지네요. 뒤에 그 월추 디즈니 음악이 훨씬 좋은데요?
아무래도 또 클래스가 <laughs> 남다르죠?
네.
<laughs> 음.
<laughs> 어, 여기부터 좀 약간 밀리는 기분인데요.
<laughs>
맞춤형 영화 추천 대결 코너 월요일 추천 영화 뒤지는 엉준, 영화 유튜버 엉준 씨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엉준입니다. 와. <laughs> 네.
홍서진 씨가 엉준님 드디어 실물을 뵙네요.
아, 그러니깐요. 저도 어색하네요. 늘 얼굴 나오는 방송을 하는데도 또 나오니까 또 어색하고 긴장되고 하네요.
음. 저희가 그때는 보는 라디오가 아니었는데 이제 월요일마다 보는 라디오로 엉준 씨 만나실 수 있습니다.
네. 네.
오사공칠 님, 씨네타운 회사에서 승진한 것 같은 엉준님.
<laughs> 아, 그러네요. 정말 그러고 보니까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뵙다가 또 인제 특집으로 또 뵙다가 이렇게 또 고정으로 와서 아, 예전에 회사 다닐 때 승진했을 때 그 느낌이 살짝 비슷하게 드네요.
오. 네. 네. <gasps> 진짜 그렇네요.
네.
드디어 평일 고정 새 코너 새 별명이 월추 뒤준이에요.
<laughs> 드디어 올랐습니다. <laughs> 네.
<laughs> 저희가 한번 만들어 봤는데 마음에 드시나요?
음 이게 월요일 추천 영화 뒤지는 엉준 해서 사실 월트 디즈니를 이렇게 따라한 이름인데 이게 월트 디즈니는 괜찮지만 월추 디즈니 하니까 뭔가 마님하면서 쌀가마를 들쳐매고 어딘가를 걸어가야 될 것 같은 약간 구수한 느낌이 들긴 하는데 어 그쵸.
네. 패러디한 거죠. <laughs> 귀엽네요, 근데.
근데 이름에 월요일이 들어가서 다른 요일에는 못하지 않을까.
절대 안 된다는 거.
네. <laughs>
월추 뒤준이 월요일만 가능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함께하는 이 코너 어떤 코너인지 소개해 주시죠.
음. 네, 상황별 맞춤 영화 추천 코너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이 영화가 필요한 순간을 사연으로 보내주시면 그 상황에 꼭 맞는 영화를 저와 예디가 각각 하나씩 추천을 하게 됩니다. 그럼 청취자 여러분이 잘 듣고 투표를 통해서 승자와 패자를 결정하는 그런 대결의 시간이 되겠습니다.
네, 경쟁하는 거죠.
네, 그렇죠. 네.
<laughs> 오늘의 추천 의뢰 사연부터 만나볼게요.
<laughs> 네. 서은지님이 보내주신 사연인데요. 오늘 하루 종일 엉망이었어요. 아침에 믹서기 돌리다 내용물이 다 쏟아져서 한바탕 치우고 딸아이 유치원 가는 날인 거 깜빡해서 세수만 시키고 뛰어가는데 슬리퍼 끈이 끊어져서 넘어졌어요. 무릎에선 피가 철철, 한쪽은 맨발인 채로 유치원 버스 태우고 집에 와서 인터넷 뱅킹 하는데 정신이 나갔는지 비밀번호 다섯 번 틀려서 계좌가 잠겨버린 거예요. 할 수 없이 은행 가서 한 시간 대기, 창구 앞에 갔는데 글쎄 신분증을 놓고 온 거 있죠? 다시 신분증 가지러 집에 갔다가 은행 갔더니 다시 대기 한 시간. 저처럼 운도 지질이 없는 주인공이 나오는 영화가 있을까요? 위로가 필요해요. 유유.
아, 진짜 이런 날 있잖아요.
음, 그렇죠.
꼭 겹치는 날.
많죠. 네. 이상하게 불운이 겹치는 날들 참 많은 것 같아요.
음. 뭐 운전할 때 신호 계속 걸린다든지 물건 떨어뜨리고 뭐 넘어지고.
음. 음.
저는 그 녹화할 때 오프닝에서 좀 이게 삐그덕거리기 시작하면은 그 한 시간 두 시간 녹화가 계속 제가 멘트를 틀리더라고요.
음. 계속 그 뒤까지. <laughs> 음. 음.
첫 단추가 중요한 것처럼 이런 경험들 있죠.
그쵸. 네, 저도 뭐 학교 다닐 때 인제 늦게 나오면 꼭 버스 카드를 또 놓고 와서 놓고 간다든지 준비물을 또 놓고 온다든지 이상하게 삼 중 사 중으로 겹치더라고요.
음. 어. 맞아요. 아, 학창 시절에 그런 거 진짜 많은데, 그쵸?
네. 정말 많죠. <laughs>
자, 이럴 때 어떤 영화를 보면 좋을지 저와 엉준 씨가 각각 영화를 하나씩 골라왔거든요.
음. 그렇습니다.
먼저 엉준 씨는 어떤 영화 가져오셨죠?
네, 저는 톰 크루즈 주연의 타임루프 에스에프 액션 영화 엣지 오브 투모로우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아, 톰 크루즈 카드를.
음. 그렇죠. 첫 시간이라서 좀 센 카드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laughs>
네.
어, 첫 시간부터 톰 크루즈 쓰시면 다음에 못 쓰시려고.
네. <laughs> 아, 그러게 조금 걱정이 되긴 하는데 예, 오늘밖에 없는 것처럼 예, 열심히 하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저도 오늘밖에 없는 것처럼 라이언 고슬링.
<laughs> 아, 그렇군요. 네.
<laughs> 제가 너무 좋아하는 라이언 고슬링 영화 가운데 비교적 좀 덜 알려진 영화로 하나 골라왔습니다.
음. 아. 음.
영화 플레이스 비욘드 더 파인즈인데요.
아, 네.
모르시는 분들 많을 수 있어요.
그쵸. 제목이 되게 낯설기도 해서 근데 보 내용을 아마 들으시면 '아, 이 영화가 그 영화였구나.'
음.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맞아요.
음.
그렇다면 이십일 세기 어, 폭신에 대 월추 디즈니 대결 일 라운드 한번 가볼게요. 이 영화를 추천하는 추천 포인트 세 가지입니다.
엉준 씨 먼저 가볼까요?
네. 저는 오늘 그 사연이 굉장히 많은 실수와 사고가 이제 점철 사고가 점철된 하루였잖아요.
음.
그것처럼 이 영화도 반복되는 실수를 바로잡을 기회가 주어지는 영화이기 때문에 보면서 공감하실 게 많지 않을까 싶고요. 두 번째로는 아, 이 영화 보고 정말 이분의 매력에 걸크러쉬에 안 빠진 분이 없을 것 같습니다. 바로 에밀리 블런트가 연기했던 슈퍼히어로 여전사의 등장이죠.
음. 네네.
아주 거대한 칼을 휘두르면서 외계인들을 말 그대로 썰고 다니는 그런 매력을 볼 수가 있고요. 또 세 번째로는 톰 크루즈의 연기력을 우리가 조금 간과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영화에서는 액션이긴 하지만 그의 주특기인 또 동시에 코미디와 또 진지한 고뇌, 연민 이런 것들을 의외로 여러 가지의 매력들을 볼 수 있는 또 톰 크루즈의 연기력을 엿볼 수 있는 영화라서 이렇게 세 가지 추천 포인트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음. 다 있네요. 액션도 있는데 어, 심각한데 코미디까지.
그렇죠. 예. 센 거 가져왔어요. 네.
<laughs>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저 영화를 너무 잘 가져와서 사실 저는 좀 다 제 거 선택하실까 봐.
<laughs> 음. 아.
아 왜냐면은 아 왜냐면 이 영화가 진짜 좋고 그래서 그래서 이제 아마 들으시면 영업 당하실 거라는 거.
<laughs> 아, 보신 분들이 별로 안 계신 것 같은데. 네. <laughs> 아, 네. <laughs> 음. 음.
어, 제가 추천하는 포인트 세 가지는요. Place Beyond the Pines죠. 하루 정도 운 나쁜 거는 별거 아니다.
음. 음.
나는 잘 살고 있는 거다라는 위로와 안도감을 느끼게 될 영화인데 이 영화는 두 세대에 거쳐서 악연이 이어집니다.
음. 음.
두 세대에 거치는 것보단 그냥 하루에 끝나는 게 낫지 않은가.
아.
그쵸?
음.
그리고 또 하나가 라이언 고슬링의 따뜻하면서도 우수에 찬 눈빛.
<laughs> 음.
그냥 드라이브에서 보여준 고슬링의 그 쓸쓸한 느낌 좋아하신다면 이 영화는 그 영화보다 한 백 배 정도?
<laughs> 여기 대본에는 뭐 곱하기 이라고 돼 있는데 뻥튀기를 또 예.
<laughs> 백 배, 백 배 정도 되고요.
<laughs> 음.
그리고 또 하나, 약간 주인공이 세 번 바뀌어서 영화 세 편을 보는데 두 시간 이십 분이 훌쩍 간다라는 느낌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음. 음.
브래들리 쿠퍼 나오고요. 진짜 너무 좋아요.
아.
데인 드한 나오고요. 마허샬라 알리까지 나와서 세 개의 그 다른 영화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을 받기 때문에 아마 진짜 지루함 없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음. 음. 엣지 오브 투모로우만큼 재미있을까요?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어, 되게 경쟁하게 되네요, 이게.
어, 우리가 지, 지난번에 사이좋게 어, 좋은 영화들 소개하다가 약간 또 경쟁심이 슬슬 또 타오르기 시작하네요.
사이가 좋았는데 우리가. 음. 그니까요. 샵 일공칠칠 단문 오십 원 그리고 고릴라 열려 있어요. 들으시면서 우리 씨네타운 가족들은 어떠신지 느낀 점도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 대결 이 라운드 영화 소개 가봅시다. 먼저 엣지 오브 투모로우부터 소개해 주시죠.
가까운 미래 외계인이 지구를 공습하고 인류는 멸망 위기에 처하게 되는데요. 이때 전쟁 영웅 리타의 활약으로 인류는 처음으로 전투에 승리하게 됩니다. 승기를 붙잡은 인류는 이참에 영국에서 출발해 유럽 본토 상륙작전을 실행하기로 하는데요. 하필이면 이때 군 홍보 담당이었던 주인공 윌리엄이 상사의 눈에 찍혀 탈영병 누명을 쓰고 전투에 참가하게 됩니다. 장교긴 하지만 카메라 앞에서만 근무를 했던 전쟁 초짜 윌리엄은 전투 도중 외계인의 피를 뒤집어쓰며 죽게 되는데 그 일이 있은 후 죽을 때마다 다시 전날로 돌아가는 time loop 능력을 갖게 되죠. 사실 이는 외계인의 시간 조작 능력을 흡수하게 된 건데요. 알고 봤더니 전쟁 영웅 리타도 이 능력을 가졌던 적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 둘이 힘을 합쳐서 이 직업, 지겨운 전쟁을 끝내기 위한 최후의 작전을 펼치는 에스에프 전쟁 영화입니다.
엣지 오브 투모로우는 보신 분들이 그래도 많이 있을 것 같아서 이왕이면 제 거 보시는 게 <laughs> 어떨지.
네. <laughs> 재밌는 영화는 다시 봐도 너무너무 재밌거든요.
<laughs> 이경순 씨 문자 읽어주실까요?
예. 네, 이경순 씨께서 엣지 오브 투모로우 한 표요. 예전에 봤는데 정말 시작부터 끝까지 시간 끝나는 시간까지 손에 땀을 쥐며 봤었어요라고.
맞아요.
네.
이번에는 제가 선택한 Place Beyond the Pines 줄거리 소개해 드릴게요. 전국을 떠돌면서 모터사이클 스턴트쇼를 하는 루크가 일 년 만에 스케넥터디라는 작은 마을로 돌아옵니다. 쇼를 마치고 나오는 길에 일 년 전 잠깐 만났던 로미나를 마주치게 되는데요. 로미나가 자기 아이를 낳은 걸 알게 되죠. 다음 날 마을을 떠나기 직전 아들 제이슨의 세례식을 먼발치에서 지켜보게 되는데요. 아빠인 자기가 옆에 있어주지 못한다는 죄책감과 무력감 때문에 눈물이 흘러내립니다. 그 길로 쇼단을 그만두고 아들 옆에 정착하기로 하죠. 그런데 이미 로미나는 다른 남자와 살고 있었고 루크는 아들을 키울 능력이 없었죠. 아들을 위해서 뭐든 해주고 싶은 마음에 루크는 잘못된 선택을 합니다. 바로 은행을 털기로 하는 겁니다. 결국 루크는 경찰에 쫓기게 되고 거기서 신참 경찰 에이버리와 맞닥뜨리게 되면서 비극이 벌어지는데요. 둘의 악연은 아이, 아들한테까지 이어지게 되죠. 비극적인 운명의 두 아버지와 아들의 이야기를 그린 영화 플레이스 비욘드 더 파인즈였습니다. 어, 제가 읽으면서 제가 다시 한번 빠지게 되는 그런 영화 플레이스 비욘드 더 <laughs> 줄 씨가 예디를 대놓고 응원하고 있는데 라이언 고슬링과 함께라면 플레이스 비욘드 더 파인즈 한 표 보냅니다.
네. 음, 어, 이야기가 복잡한 것 같기도 하고요. 예. <laughs> 음. 아.
아 진짜 그 아까 신 목소리 잠깐 들으셨잖아요.
아. 음.
빠져들지 않나요? 이건 너무 진짜 너무 멋있는 신이어서 <laughs> 아, 아니, 아 그래요?
<laughs> 네. 너무 강요하시면 또 오히려 매력이 또 살짝 예.
아 그냥 뭐 저는 느낀 점을 얘기한 거니까요.
음.
마지막 대결 삼 라운드 영화 티엠아이 만나보시죠.
엉준 씨 먼저요.
네. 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영화 타, 엣지 오브 투모로우는 타임루프물이라는 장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타임, 타임루프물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을 잠깐 드리면 어, 여러 번 똑같은 하루가 반복되는 삶에 빠진 주인공이 그 루프를 탈출하기 위한 이제 내용을 다루는 영화인데요.
네.
이 영화의 조상님격이면은 역시 사랑의 블랙홀을 떠올릴 수도 있고 또 어바웃 타임도 사실은 어, 타임 루프물 중에 하나죠.
음.
근데 이 장르가 보통은 로맨스나 멜로드라마에 많이 치중이 되어 있었어요. 왜냐하면 보통 우리가 연애를 하다 보면 뭐 실수를 하기 마련이고 또 그걸 바로잡기 위해서 이제 다시 또 과거로 돌아가서 또 실수를 바로잡는 그런 내용이긴 한데 어떻게 보면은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크리스마스의 이야기인 스크루지 영감의 이야기를 조금 영화적으로 각색한 어떤 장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만큼 반복되는 삶 그리고 반복되는 어떤 실수 속에서 사실은 소중한 가치들을 우리가 너무 잊고 살고 있다.
네네.
또 그것을 발견한다라는 것이 이 영화 엣지 오브 투모로우의 기본 주제이기도 하고요.
네.
또 인류를 구하기 위한 주인공의 희생정신 등이 또 더해져서 뭐 그런 메시지도 느낄 수 있고 또 오락적인 즐거움까지 어, 즐거움까지 느낄 수 있는 그런 영화이기 때문에 요거 조금 잠깐 설명을 또 드렸고요.
음.
<laughs> 아직 안 끝났습니다.
<laughs> 어, 아직 안 끝난 건가요?
티엠아이이기 때문에 좀.
아니, 뭐 짧게 한번 조금 더 들어볼까요?
네, 그리고 이 영화의 작가님께서 바로 크리스토퍼 맥쿼리 작가님이신데 어, 크리스토퍼 맥쿼리 하면은 누구지? 스티븐 스필버그는 알아도 이분은 잘 모르겠다 하실 텐데요.
음.
바로 많은 분들이 재밌게 보셨던 유주얼 서스펙트의 작가님이십니다. 또 아카데미 각본상을 받았고요. 또 이 영화에서도 또 역시나 또 유주얼 서스펙트만큼 그 이상의 각본 능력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어, 작가 믿고 보는 또 이 타임루프물은 시나리오가 중요하거든요.
네.
이런 이야기가 벌어져서 뭐 앞뒤에 어떤 일이 벌어진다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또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이분이 감독으로도 성공을 했습니다. 톰 크루즈와 함께 미션 임파서블 오 편 로그네이션으로 또 블록버스터 장인으로도 거듭나셨으니까 또 톰 크루즈가 아주 애정하고 사랑하고 아끼는 각본가이자 감독이기 때문에 이 둘의 케미가 어떤 그 각본가와 또 배우의 케미도 이 영화를 통해서 어느 정도 엿볼 수 있다라는 거.
음. 네.
예.
아, 티엠아이를 같이 설명한 시간인데 혼자 거의 뭐 일, 이 분을 쓰셔가지고.
<laughs> 아 참 그리고 이제 크리스토퍼 맥쿼리가 톰 크루즈와 함께 부산 명예시민입니다.
<laughs> 아, 예, 예, 좋고요.
예, 예. <laughs> 네, 부산 분들 많은 투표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그러면은 <laughs> 제가 티엠아이 제 거 진짜 짧게 얘기할게요.
네. 네. 네.
전 자신이 있으니까 굳이 길게 하지 않고 블루 발렌타인을 준비할 당시에 감독이 고슬링한테 물어봤대요.
음. 음.
절대 현실에서 할 수 없는 것 같은 환상 같은 거 있냐고.
음.
그랬더니 고슬링이 오토바이 타고 헬멧으로 얼굴 가리고 은행 터는 거 상상한 적이 있다.
아.
그러면서 구체적인 그 도주 방법까지 얘기했거든요.
은행 털고 오토바이로 도주하다가 중간에 세워놓은 트럭에 올라타서 숨으면 경찰이 못 찾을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음.
그 환상 내가 이뤄주겠다 해서 감독이 그 시나리오를 구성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아. <laughs> 음. 음, 이거 범죄 계획 같은데.
그래서 나온 영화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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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네.
그래서 우리가 못하는 그 환상을 이 영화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자, 서은진 씨의 사연 너무너무 운이 없는 날 보면 좋을 영화 제가 소개한 플레이스 비욘드 더 파인즈 그리고 엉준 씨가 갖고 오신 엣지 오브 투모로우 가운데 어떤 영화가 더 적절했는지 더 끌리는지 투표해 주세요.
음.
샵 일공칠칠 단문 오십 원 고릴라 열려 있고요. 오늘의 패자에게 내릴 벌칙도 같이 적어주시면 인별그램에 벌칙 수행 인증사진을 올리도록 할게요.
어. <laughs>
자, 맞춤형 영화 추천 대결 코너 이십일 세기 폭씨네 대 월추 디즈니 함께하고 계신데요. 문자 좀 읽어주실까요?
네, 주창민 씨께서 음, 엉준 씨 설명 길어서 탈락. <laughs> 네.
<laughs> 유명숙 씨가 이제 소개 시간 제한을 두고 공정하게 하시죠.
음.
그러니까 저도 하면서 약간 이렇게 똑딱똑딱 하는 그런 초침 넣어도 괜찮을 것 같고.
아, 네.
장윤정 씨가 예디 저 영업당했습니다. 줄거리 들으니까 더 보고 싶네요.
음.
플레이스 비욘드 더 파인즈 한 표. 예!
<laughs> 또 김사랑 씨께서는 와, 엣지 오브 투모로우 마지막 톰 크루즈 눈빛의 로맨스가 어후 수리 아버님한테 설레다니. 네.
어, 진짜 사람들마다 다 캐릭터가 달라서 좋아하는 게 다르네요.
음. 마지막에 굉장히 눈빛이 그윽했거든요. 네.
음, 벌칙은 진짜 많이 보내주고 계신데 여러 가지 중에서 저희가 한번 보고 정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네.
뭐 구내식당에서 점심 속이 있다. 뭐 꾸러기 표정으로 깡춤추기 있고 네, 많이 보내주셨는데 그렇다면 오늘의 추천 영화 승자는 뭘까요?
음. <laughs> 일일 일강.
바로 직접 소개해 주실까요?
네. 승자 영화는 바로 엣지 오브 투모로우입니다. 우후!
<laughs> 어, 아니, 이 효과음 되게 기분이 언짢네요.
<laughs> 네.
되게, <laughs> 되게, 어, 기분이 언짢네, 이 효과음이.
<laughs> 음. 음, 많은 부산 명예 그 시민 또 분들께서 예, 투표를 해주시지 않았을까.
아, 아니, 근데 제가 추천한 영화 진짜 재밌어요.
예. 네, 정말 재밌는 영화고 감동적인 영화죠.
예.
예.
정말 재밌기 때문에 아, 아마 보시면 아, 내가 왜 얘들을 선택하지 않았을까.
음.
다음에는 좀 더 많은 분들이 아는 영화로 갖고 와야겠네요.
음. 다음에 조금 약한 걸로 한번 예, 또 가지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엉준 씨가 참여 방법 알려주시죠.
네, 영화가 필요한 순간들 사연 많이 남겨주세요. 어, 장예원의 씨네타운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해당 게시판에 글 남겨주시면 되고요. 인별그램 댓글에 또 여러분의 추천 영화도 남겨주시면 저희가 대신 대결을 펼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시간이었는데 어떠셨나요?
사실 많이 긴장하기도 했고 저도 플레이스 비욘드 더 파인즈도 재밌게 본 그 영화라서 나도 모르게 또 예디를 응원하게 되면 어떨까 했는데 또 막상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또 팔이 안으로 굽게 되고 <laughs>
음. <laughs> 응원은커녕 저도 사실 그 엠씨, 그 디제이이자 또 제 영화를 추천하기 때문에 중립을 지키려 했는데 전혀 그렇지 않네요.
음. 아, 그쵸.
<laughs> 네.
다음 주에 좀 더 화력을 높여서 만나 뵙도록 할게요.
알겠습니다.
신지혜 씨가 오늘도 보고 싶은 영화가 또 쌓여가네요. 이 영화 진짜 안 보신 분들 꼭 한번 봐주세요. <laughs> 영화 같은 하루 보내세요. 오늘도 해피엔딩.